자, 현대그린푸드요. 오늘 돌파했었네요. 또 늦었네. 좀 일찍 오지. 자, 봅시다. 얼마에 샀죠 이거? 자, 지금은 더 한 번 더 들고 가는데 힘있게 올라가면 또 물어보고요. 13,150원이요. 자, 손절가 13,000원 잡고 손절가 13,000원이에요. 이거 깨지면 안 돼요. 그리고 또 홀딩 하세요. 자, 홀딩하고 손절가 13,000원 잡고 홀딩하고 14,300원대 오면요, 다시 한번 물어봐 주세요. 14,300원. 이 자리에 올라오면은 다시 한번 문의 주세요. 알았죠? 지금부터는 13,000원 손절가 잡고 14,300원을 오면은 다시 한번 문의 준다. 일단은 홀딩. 알았죠? 자, 14,300원까지는 일단은 들고 간다. 손절가 13,000원 잡고, 14,300원에서 다시 한번 체크한다. 나무손이 감사합니다. 봐줄게. 아직은 100% 아니야. 아직은 아니야. 최소한 11선이 우상향 틀어야 돼. 11선이 우상향 틀어야 조금 안전해. 알았지? 살짝만 플러스가 나와서 우상향 트는 모습 보여주면 조금 안전해. 섬유 계통이 아직 바닥에 안 나왔어. 섬유 관련주들이 바닥에 안 나왔으니까 그렇게 생각하면 돼. 보면은 봐줄게. 잘 봐. 자, 섬유 의복 나오지? 코스피야. 코스피의 섬유 의복 이거라고. 코스닥의 섬유 의복 볼까? 코스닥의 섬유 의복. 코스닥의 섬유 의복 똑같지? 그지? 코스닥이나 코스피나 지금 똑같지? 자, 그러면 코스피로 넘어가, 코스닥으로 넘어가서 섬유의복 보자. 코스닥에. 자, 코스닥의 섬유, 자, 섬유 의류 여기 있어. 어때? 똑같지? 코스닥이야 이거는. 그지? 코스피는 이거지? 그지? 아직 바닥이 안 나왔다니까? 바닥이 나오려면 이런 모습이 최소한 보여줘야 될 거 아니야. 이게 나와야 될 거 아니야. 그지? 횡보하는 모습이 나와야 되잖아. 그지? 여기서. 그리고 가야 되겠지? 그러니까 시간이 걸린다고 봐야 되겠지. 이해했어? 중국 수혜주를 받을 수 있는 순서가 있다고. 화장품이 끝나야 다른 센터로 옮기잖아. 화장품이 아직 안 끝났잖아. 크라운 많이 놓고 갖고 있었어 봐. 어? 50% 이상 수익 났지? 그지? 왜 엉뚱한 데다가 목을 매냐고. 여기 들어갔잖아. 그지? 6,000원에 50% 나와 안 나와? 왜 내가 주는 거에다가 왜 목을 안 매고 딴 데다가 혼자서 하냐고. 한세요? 올해 실적 잘 나올 것 같. 얘도 올해는 작년만큼 나올 것 같네. 대단히 잘 나올 것 같진 않은데. 올라가면 그냥 내비둬 두고요. 이거 내려왔다가 내려왔다가 올리던 올라가요. 이렇게 가던 여기서 이렇게 가던 올라갈 종목이에요. 이거 얼마에 샀죠? 사신 가격이 얼마예요? 내려왔다 가던 여기서 올라가던 올라가긴 올라가는데 사신 가격이 얼마예요? 한참 위에 샀죠? 5130원. 여기서 괜찮아요. 내려오면 사요. 내려오면. 지금 상태에서는 물 타지 마시고요. 내려오면은 이렇게 갈 수도 있고요.
이렇게 올라가면은 물 타지 마시고요. 그냥 내비두고요. 만약에 이렇게 내려오면은 그때 가서 물어봐요. 내려오면요. 지금은 아직은 물 탈 때가 아직 아니에요. 내려와주면 타는 거고, 그냥 여기서 올라가면 내비둬요. 그리고 따고 나올 수 있다 없다? 따고 나올 수 있어요. 너무 걱정하지 말아요. 알았죠? 편안하게 싸워요. 만약에 여기 와줘. 그러면 더 사면 되고, 여기 오면은 그냥 올라가면은 내비두고, 내려오면은 여기서 밑에서 사고 그러면 돼요. 그리고 중요한 거는 얘가 이제 이렇게 올라간다는 거야. 방향성은 내려오던 여기서 올라가던 올라가니까 이 자리를 뚫고 올라가니까 걱정하지 말고 싸워요.